이천이십오 년 팔월 오일 화요일입니다. 오늘 스가랴서 강해 열여덟 번째 꼭지는 스가랴서 팔 장 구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먼저 말씀을 함께 봉독하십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만군의 여호와의 집 곧 성전을 건축하려고 그 지대를 쌓던 날에 있었던 선지자들의 입의 말을 이날에 듣는 너희는 손을 견고히 할지어다. 이날 전에는 사람도 삯을 얻지 못하였고 짐승도 삯을 받지 못하였으며 사람이 원수로 말미암아 평안히 출입하지 못하였으니 내가 모든 사람을 풀어 서로 치게 하였느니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제는 내가 이 남은 백성을 대하기를 옛날과 같이 아니할 것인즉 곧 평강의 씨앗을 얻을 것이라. 포도나무가 열매를 맺으며 땅이 산물을 내며 하늘은 이슬을 내리리니 내가 이 남은 백성으로 이 모든 것을 누리게 하리라. 유다 족속아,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이방인 가운데에서 저주가 되었었으나 이제는 내가 너희를 구원하여 너희가 복이 되게 하리니 두려워하지 말지니라. 손을 견고히 할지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너희 조상들이 나를 경노하게 하였을 때에 내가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기로 뜻하고 뉘우치지 아니하였으나 이제 내가 다시 예루살렘과 유다 족속에게 은혜를 베풀기로 뜻하였나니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지니라. 너희가 행할 일은 이러하니라. 너희는 이웃과 더불어 진리를 말하며 너희 성문에서 진실하고 화평한 재판을 베풀고 마음에 서로 해하기를 도모하지 말며 거짓 맹세를 좋아하지 말라. 이 모든 일은 내가 미워하는 것이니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만약에 누군가 하나님께서 가장 미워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이런 질문을 저에게 한다 그러면 저는 즉시 즉시 답할 수 있습니다. 거짓. 하나님께서 가장 미워하시는 게 거짓말입니다.
그런데 요즘 미국의 언론들을 보자면 거짓과 조작이 그들의 일상이고 습관인 것 같아요. 특별히 주류 언론이라 불리는 언론사들이요. 요즘에 뭐 트럼프 대통령에게 뭐 이천오백만 달러, 뭐 수천만 달러씩 어, 합의금을 주고 그들이 에, 트럼프에 대해서 악의적 허위 보도를 한 것들 때문에 어, 아주 뭐 그냥 그, 그런 것들이 다 드러나고 있잖아요. 거짓과 조작. 근데 한국 언론들은 그걸 베꼈습니다. 그것이 진실인지, 왜냐하면 그 진실을 보도하는 언론사들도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거짓과 조작을 일삼는 언론사들을 베꼈어요. 그러면 한국 언론들은 거짓과 조작을 하는 게 됩니다. 여러분, 정말 한국 언론사들 정신 차려야만 합니다. 만약에 미국의 대통령이 미국 언론사들에게 하는 것과 같은 그런 소송을 한국 언론사에게 한다고 그러면 그거 다 문 닫을 겁니다. 다 문 닫을 겁니다. 미국의 특파원 못 보내고요. 그 언론사들의 사주들 아주, 예, 아주 지독한 금융 제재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시는 게 거짓말입니다. 거짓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는 손을 견고히 할지어다. 손을, 손에게 힘을 줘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 성전을 건축하려고 기초를 놓던 날에 선지자들을 통해서 주신 말씀을 꽉 붙들어라. 그런 말씀입니다. 꽉 붙들어라. 그날에는요, 사람들이 일하고 나서 품삯을 못 받았어요. 짐승도 삯을 못 받았어요. 뭐 나귀가 일하면 얼마 주인한테 받는 거죠. 또 말이 일하면은 얼마 이렇게 어, 그 삯을 받게 되어 있는데 그걸 못 받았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서로, 네, 서로 그냥 불평과 다툼이 있었던 겁니다. 세상에 부조리하고 그 품삯을 못 받, 못 받으니까 얼마나 부조리한 겁니까? 그리고 분쟁이 있으니까 세상이 불안하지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제는 그 사람들, 그 예루살렘에 있는 유다 백성들에게 평강을 주시겠다 말씀하십니다. 사람들의 영혼이, 영혼의 평강이 있어야지만 포도나무가 열매를 맺고 땅이 산물을 낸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하늘에선 이슬이 내려요. 하늘에서 내리는 이슬을 가지고 농사를 지었거든요. 거기 워낙에 강수량이 작은 땅이니까요. 그런데 사람의 마음속에 평화가 없으면 곧 다른 사람들에게 거짓말하고 해코지하고 이런 세상이 되면은 이런 세상이 되면은 하늘에서 내려야 할 이슬이 내리지 않습니다. 그러면은 포도나무가 열매를 맺지 못하고 땅에서 소출이 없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유다 백성들에게 그 모든 것을 누리게 하시겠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하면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강과 그리고 은혜를, 하나님께서 베푸시려고 하는 은혜를 누릴 수 있을까? 이게 복된 사회죠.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화. 이 평화라는 것은 마음의 평화라는 것만 말하는 게 아니에요. 몸의 평, 평안, 그리고 재정적인 평안, 자손이 잘 되는 것, 전쟁이 없는 것, 이런 것들을 다 아우르는 말이 샬롬입니다. 어떻게 하면 그럴까? 하나님께서 세 가지를 말씀하세요. 첫째는요, 이웃과 더불어 진실하라. 진리를 말한다는 게 무슨 철학을 하고 뭐 이렇게 종교적 진리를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이웃에게 진실하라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재판할 때도 진실하라. 어, 저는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뭐 그때 막 그 저기 어, 탄핵 재판할 때요, 특검에서 조사한 것을, 아니 공수처에서 조사한 것을 그 기소장이요, 그걸 근거로 하는 기소장을 갖다가 증거로 채택한다는 말을 듣고 제가 막 뒷골을 잡은 적이 있어요. 예, 기소장은 기소장일 뿐이죠. 그건 증거력이 없는 거예요. 그건, 그건 그리고 수사할 권한이 없는 사람들이 막 만든 기소장, 그거는 증거 능력이 없다고 봐야 되거든요. 근데 그거를 증거로 삼겠다고 그랬잖아요. 어, 제가 그때부터 막 머리가 지끈지끈 아프더라고요. 저는 윤석열 대통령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그러나 그렇다고 그래가지고 정당하지 않게 절차에 하자가 있는 그런 재판을 하면 안 되죠.
또 진실과 화평한 재판, 이게 바로 화평한 재판이 뭐냐면은 이게 미슈파트예요. 정의요. 에메트와 미슈파트입니다. 에메트와 미슈파트, 진실과 미슈파트. 그리고 지난 시간에 본 팔 절에 보면은요, 하나님께서 진리와 공의를 말씀하시잖아요. 그또 진리도 에메트고 공의는 체다카입니다. 그러니까는 이 복된, 복된 사회, 복된 인생을 만들어가는 세 기둥은요, 잊지 마세요. 가슴에 새기세요. 진실과 체다카와 미슈파트입니다. 진실과 체다카와 미슈파트. 체다카는요, 내 마음속이 개인의 내면 구조가 하나님의 말씀에 정조준되어 있는 상태예요. 세계관과 그리고 옳고 그름과 좋고 나쁨, 무엇이 더 좋은 것인가, 가치관, 그리고 무엇이 옳은 것인가 하는 진리, 그리고 세상을 어떤 눈으로 바라볼 것인가 하는 세계관, 그, 그것들이 딱 하나님의 말씀에 맞추어져 있으면은 그 사람의 판단과 행동이 하나님의 말씀과 일치할 수밖에 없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일치되는 내면 구조를 가리켜서 공의, 체다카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그 체다카는 어디에 근거합니까? 거짓이 아니라 항상 진실, 진실 위에 근거하죠. 그래서 재판도 진실해야 되고 사람의 내면 구조도 진실해야만 합니다. 거짓말하는 사람들이요. 이거는요. 아, 예. 지금 더불어민주당 이번에 대표가 된 그, 그분, 그분 보면은요. 젊었을 때 미국 문화원에 가서 뭐 엄청난 일을 저질른 사람이잖아요. 젊었어요. 대학생 때. 그런데 아 그런 적 없다고 그러는 걸 제가 보고요. 어우 막 뒷목이, 뒷, 뒷목이 땡겨지더라고요. 아, 그런데 뭐 무슨 못할 말이 뭐가 있겠습니까? 그 어떻게 그런 말, 온 세상에 다 아는 거잖아요. 저같이 제 나이 된 사람들은 다 아는 거란 말이에요. 여러분, 인생 망하고 싶으십니까? 거짓말하세요. 그럼 하나님께서 반드시 응징하십니다. 잘 살고 싶으십니까? 정직하세요. 굉장히 심플합니다. 굉장히 심플합니다. 거짓말하면은요, 하나님께서 진실이 없잖아요. 거짓에. 하나님께서 반드시 응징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마귀를 가리켜서 거짓의 애비라고 부르셨어요. 유대인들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을 때에 거짓 증언을 통해서 그랬잖아요. 신성모독죄로 몰아가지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잖아요. 거짓 증인들을 내세워서요. 하나님께서 가장 미워하시는 게 거짓말입니다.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가 죄가 없는 사람, 죄가 없는 상태잖아요. 그런데 뱀이 그들에게 다가가서 거짓말을 하잖아요. 여러분, 법이라는 거는 공정해야 되잖아요. 저는 이번에 뭐 노란봉투법이라는 걸 얘기하는데 그걸 보면서요. 아, 세상에 노동자만 있습니까? 아, 경영자가 없이 노동자가 어떻게 존재할 수 있는 거예요? 자기네들이 뭐 무슨 수로 노동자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경영자들은 주주가 있어야 돼요. 소비자가 있어야 됩니다. 그 세상은 그렇게 다 맞물려 있잖아요. 그러니까는 그 모든 이해관계자들이 그 열매를 공정하게, 공평하게 기여한 거에 따라 가지고 배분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제가 젊어서 현대자동차에 근무한 적이 있잖아요. 이십 대 때요. 그때 현대자동차의 대리 월급보다는요, 하청공장의 하청회사에 그 현대자동차에 납품하는 회사의 과장 월급이 더 많았어요. 천구백칠십팔 년입니다. 근데 지금은요, 뭐 게임도 안 되죠. 그 하청업체가 가져가야 될 그 몫을 현대자동차가 다 뺏어간 거죠. 왜 뺏어갔습니까? 맨날 데모하는 현대자동차 노동자들 주려고 뺏어갔죠. 그러니까 연봉이 뭐 전에 일억이란 말을 들었는데 요새는 뭐 일억 이천이래요. 근데도 맨날 <laughs> 보너스 더 내놔라 뭐 그러잖아요. 하청회사들은요, 삼천 넘기기 쉽지 않습니다. 거기에 뭐가 깨진 겁니까? 미슈파트가 깨진 거죠. 정의가 깨진 거죠. 정의의 가장 핵심적인 내용이 뭐냐면은요, 다른 사람의 정당한 몫을 갖다가 헤아리고 지켜주는 거예요. 하청공장에 있는 노동자나 현대자동차에 있는 노동자는 아침에 출근해서 저녁 때까지 다 기계 앞에서 일하잖아요. 그러면은 현대자동차가 모기업이니까는 예, 좀 다소 더 받을 수 있겠죠. 그래봐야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차이 나야 맞잖아요. 근데 이게 세 배 차이 난다, 네 배 차이 난다. 이거는 미슈파트가 깨지는 겁니다.
왜 미쉬파트가 깨졌습니까? 그 노동자들, 현대자동차의 노조원들 마음속에 체다카가 사라졌기 때문에 그래요. 그가 그 가운데에 정말 새벽기도 나가고 하나님을 진실하게 믿는 크리스천들이 있는지 아마도 한 명도 없을 거예요. 그 간부들 가운데 한 명도 없을 겁니다. 정말 하나님을 바르게 믿는 사람들이 있다고 그러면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그거는 불가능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세요. 너희가 자연의 복을 받고 하늘에서 이슬이 내려야지 농사가 돼요. 포도나무가 열매를 맺고 소출이 땅에서 곡식이 잘 되기를 원하느냐? 그러면, 그러면은 진실하고 사법적 정의를 세우고 그리고 개인의 내면 구조가 하나님의 말씀에 일치되게 하라. 진실과 공의와 정의, 이것이 바로 복된 사회의 세 기둥입니다. 이것이 스가랴서 팔 장에 나와요. 팔 절에 진리와 공의, 진실과 공의, 십육 절에 진실과 재판, 그래서 진실과 공의와 그리고 정의, 에메트와 체다카와 미쉬파트, 이것이 바로 복된 사회의 세 기둥, 복받는 인생의 세 기둥입니다. 여러분의 자녀를 그렇게 양육해서 정말 복받는 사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이 말씀을 듣는 사람들이 진실 존중하고 그리고 내면을 하나님의 말씀에 일치시키며 다른 사람의 정당한 권리를 침해하지 않도록 미쉬파트를 생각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대한민국이 진실과 공의와 정의가 충만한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에 있는 모든 거짓의 사람들은 다 소멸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